안녕하세요. 알찌매입니다. 한 주 동안 편안하셨는지요? 오늘은 남편에게 부탁해서 10년도 더 된 블라인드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결혼 후 변두리의 오래된 구축 아파트에 살 때 집을 예쁘게 꾸미고 싶은 마음에 설치했던 것인데 이제는 보내주려고 합니다. 냉동실에 있는 야채들로 맛있는 걸 해보려고 합니다. 조금 특별한 날이거든요. 20년 가까이 자영업을 하며 주말도 없이 일했던 남편이 드디어 그 업을 정리하는 날입니다. 평생 직장의 개념이 사라진 시대. 젊지 않은 나이에 이직을 하려고 여러 군데에 원서를 냈고 천만다행으로 연락 온 곳이 있어 출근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창 때에 비하면 턱없는 조건이지만 새롭게 시작하는 만큼 축하를 해주고 싶습니다. 그간의 마음고생을 너무 잘 알기에 든든히 옆에 있어주는 것만도 고마울 따름입니다. 중년 남성의 경우 가장으로서의 무게감까지 더해 이직을 하는 것은 더욱 녹록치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남편의 업은 특유의 성실성 덕분에 그동안 그럭저럭 운영되다가 코로나 때 크게 타격을 받았고 다른 몇몇 이유로 인해 쭉 좋지 못했어요. 기억하실지는 모르겠지만 4년 전 이맘때 코로나가 막 시작될 무렵 대구에서 31번째 확진자가 나타나면서 걷잡을 수 없이 확산되었고 그 당시 대구시 전체가 완전히 멈추고 봉쇄되다시피 했었지요. 언제 끝날지 모르는 격리기간 동안 일을 멈추어야 했고 집에만 있던 남편은 극도의 스트레스로 인해 건강이 급격히 무너졌었습니다. 저는 그 당시 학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공인중개사 공부 중이었는데 학원 일을 3개월가량 쉬게 되면서 공인중개사 합격에 사활을 걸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공인중개사 시험에 동차 합격할 수 있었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지금 만들고 있는 건 감자 떡국떡 라자냐입니다. 감자와 계란을 찌고 버터, 소금을 넣어서 으깨서 오븐 용기에 담아두었고요. 이제는 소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마늘, 양파, 대파를 넣고 볶다가 준비해둔 야채를 넣고 함께 볶아줍니다. 토마토 소스 반통과 케첩을 조금 넣어줬습니다.
오븐 용기에 깔아둔 감자 위로 소스를 한 겹 깔아주었고요. 그 위에 불려놓은 떡국떡을 한 겹 더 올려줍니다. 라자냐 면을 올려야 하는데 구하기 쉬운 떡국떡으로 올렸거든요. 드셔본 분들이 모두 놀라워하면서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모짜렐라 치즈로 이불을 덮어줬습니다.
인기가 캡이었거든, 이게. 이게 떡국을 넣어서
감자와 계란, 각종 야채들이 조화롭게 들어있는 데다 떡국떡의 쫀득한 식감까지 아주 새롭습니다. 한 끼 식사로 든든하고요. 먹고 나서도 속이 아주 편안합니다.
짠.
저는 야채만 넣어서 했는데 다짐육을 넣어서 소스를 만들면 더 맛있습니다. 꼭 한번 만들어 드셔보시길 바래요. 새로운 직장에 출근하기 전 이틀의 시간이 비어서 화왕산에 왔습니다. 평일에 같이 쉬어보는 건 휴가 때 말고는 처음인 것 같아요. 평일이고 이른 아침 시간이라 산 전체를 전세낸 기분입니다. 땅 밑에서는 새로운 기운이 움트며 새 봄을 준비하고 있겠지요. 황량한 겨울산을 좋아하지 않았었는데 겨울산의 묘미를 조금 알 것도 같습니다. 어느 날부터인가 남편의 모습을 유심히 관찰하는 버릇이 생겼습니다. 함께 살아온 세월이 어느새 20년을 바라보는데 이 사람을 얼마나 알고 있는 걸까 하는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부딪히고 갈등하고 다투기도 많이 했었는데 이제는 애처롭고 측은한 마음이 더 큽니다.
외롭고 고단한 인생길에 좋은 친구로서 함께하는 공간만큼은 따뜻하고 편안한 휴식의 장소가 되었으면 합니다. 저도 얼른 새 직장을 구해 남편의 어깨를 조금 가볍게 해주고 싶습니다.
잠시 후 톨게이트입니다.
오늘도 제 얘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설 연휴 잘 보내세요.
잠시 후 대구국제공항 경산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